여긴 중앙선이 있습니다. 중앙선이 가다가 끊긴대요. <clears throat> 가다가 중앙선이 중앙선이 또 이어, 이, 여기 중앙선 없네. 아이씨. 아니, 왜 그렇게 들어와? 중앙선이 있다가 이 중앙선이 없네. 갑자기 와! 상대편 운전자 하시는 말씀. 내려서 딱 보더니 어? 여기 중앙선 없어. 중앙선 침범 아니야? 어? 중앙선 없으니까? 그래. 중앙선 없으면 중앙선 침범 아니야. 그럼 백대 빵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의견이신지. 백대 빵이야. 아니야. 중앙선 끊겨서 백대 빵 아니야. 투표 시작. 네. 양쪽 보험사. 이런 거 백대 빵이에요. 아니야. 중앙선 끊기는데 백대 빵 아니야. 그런데요. 그럴 때 배추머리 김병조 코미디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구를 떠나가라.
지구를 떠나거라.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